안녕하세요, 애들레이드 트럭입니다. 어, 이렇게 생긴 수도꼭지, 이게 오래 쓰다 보면은 뻑뻑하게 잘 안 잠기고 잠궈도 물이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간단하게 이렇게 와셔 하나만 교체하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오늘은 그 와셔 교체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샤워탭 와셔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 고무 부분이 영구적인 게 아니라서 한 일, 이 년 쓰다 보면은 물이 새기 시작해요. 그리고 잠그는 데 힘이 들기 시작하고 그러면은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이게 너무 힘껏 잠그다 보면은 이게 이제 따라서 이렇게 해서 눌려서 물을 잠기는 건데, 잠기는 건데 이게 점점 따라지면은 점점 더 힘을 주게, 주게 되면은 결국은 이 파이프의 손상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럼 요, 요거, 요런 거 하나 원도 안 하는 건데 파이프 전체 교체하게 되면은 일이 커지니까 필요할 때마다 와셔는 교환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와셔 교환할 때 필요한 게 요 각 파이프인데, 스핀들 교체할 때 왜 필요한가 하면은 어, 스핀들이 보통은 이제 이게 수도 파이프가 되어 있으면 보통 요렇게 요 부분이 요렇게 벽에 되어 있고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보통 이제 교체하기 위해서 이걸 이제 뽑고 이제 커버를 제거하고 나면은 요렇게 요런 부분이 요렇게 나와 있는데, 통상은 랜치가 이렇게 딱 랜치로 돌리면 될 것 같지만 통상은 이 요 부분이 약간 깊게 들어가 있어서 랜치가 보통 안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각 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끼워서 돌리면은 이렇게 끼워서 돌리면은 쉽게, 이게 함몰되어 있어도 쉽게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파이프 랜치 한 개 있으면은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파이프 랜치 사이즈는 당연히 이 너트 사이즈에 맞는 걸 사야 됩니다. 통상 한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인데 한번 재어 볼게요. 이십이 밀리미터죠. 그래서 요 각 파이프 사이즈도 이십이 밀리미터짜리를 써야 됩니다. 이십이 밀리미터. 자, 그러면은 이제 교환할 때 이렇게 해서 이제 뽑아내고 이거 풀어주고, 이제 요 와셔 요것만 오래된 와셔는 버리고 새 와셔를 끼워서 다시 원위치 시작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어 보통 이제 기본적으로 보통 이렇게 생긴 와셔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생긴 와셔를 저는 추천합니다.
이렇게 생긴 와셔가 어, 잠글 때 힘도 적게 들고 파이프에 무리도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된 거는 플라스틱으로 돼가 이거 똑 부러져 버리면은 잘못하면 이게 관 안으로 들어가 버릴 수도 있고 나중에 뽑기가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좀 약간 튼튼한 메탈로 되고 이렇게 원형으로 된 고무, 고무 와셔를 좋아합니다. 자, 원리는 이렇게 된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밀어주는데 반하여 이렇게 약간 원형으로 된 거는 이렇게 좀 더 쉽게 자연스럽게 밀어주기 때문에 훨씬 더 잘 잠깁니다. 오래된 와셔 이거는 이게 문제는 이렇게 돌렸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실린더가 빠져나와야 되는데, 이 오래된 경우에는 이렇게 이 안쪽에 또 와셔들도 와셔가 손상이 되고 또 쉽게 이게 동작 잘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새로운 와셔로 완전히 통째로 교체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할 때는 이왕 이제 뽑았으니까 이런 와셔 스핀들 전체를 스페어로 한두 개 가지고 있으면은 만약에 경우에 이런 오래된 와셔 그냥 버리고 이렇게 새로 갈아주면 돼요. 새 걸로. 어, 새 거는 역시 기본적으로 요런 그, 요, 요런 와셔가 들어있는데 버리고 어, 여기 새 거, 요 와셔 이걸로 해서 끼워주면 됩니다. 아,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이 작업을 할 때 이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은 나중에 파이프로 고정할 때 이게 벽에 닿으면서 이 와셔가 손상이 되기 때문에 어, 작업할 파이프로 고정시킬 때는 다시 요 스핀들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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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밀어 넣어 줘서 이렇게 끝까지 밀어 넣은 상태에서 이 파이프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조아줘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스핀들을 완전히 끝까지 밀어 넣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각 파이프로 이렇게 조아주고, 조아주면 딱 이렇게 이제 벽면에 이렇게 고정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커버 씌워주고, 커버 씌워주고, 그 다음에 핸들 달고 씌워주면 끝입니다.